안녕하세요. 최원재입니다. 아, 오늘은 어, 저도 사실 대기업에 다니는 직장인이긴 하지만 우리 대기업에 다니는 직장인들의 노후 준비가 얼마나 안 되어 있고 어, 얼마나 약간 한 면만을 보면서 어, 살아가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처럼 만약에 살게 되면은 정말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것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약간 과장해서 말씀드리면 어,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특별한 자료는 없고 제가 느꼈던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를 어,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어, 제 주위에 있는 직장인들을 보게 되면은 어, 하루하루의 삶이 사실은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특징들도 있고 장단점도 있지만 사실은 단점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 노후 준비와 어떤 경제적인 어떤 자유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어, 단점이 훨씬 더 많은데 왜 그런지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 일단은 대기업의 직장인들 또는 중소기업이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어, 직장인들은 내 업무 또는 내 전공에 굉장히 많은 집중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 내가 원하는 곳에 가고 싶어하고 내 전공을 살리고 싶어하고 내 어떤 하는 일에 굉장히 프라이드를, 자신감을 갖고 어떤 자랑스러워하고 이런 겁니다. 뭐 당연히, 당연히 이거는 좋은 거죠. 당연히 좋을 수 있는데 여기에 너무 올인하게 되면, 너무나 집중하게 되면은 다른 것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좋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한다는 거고, 그 다음 기본적으로 야근 시간도 많습니다. 이거는 뭐 회사 사정상 어쩔 수도 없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어, 자기 스스로 이, 이런 야근 시간도 조절을 하면서 내, 어, 그 회사와 이, 회사와 가정 이외의 어떤 시간을 보낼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관점에서 굉장히 불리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저 역시도 뭐 여덟 시 전에 출근을 해서 뭐 여덟 시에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저는 어, 매일매일 어, 회사의 일로 끝나지 않고 또는 가정에 와서 가정 일을 할 수도 있겠죠. 당연히 그런 일로 끝나지 않습니다. 어, 꼭 어떤, 어, 시간이 부족하면 꼭 어떤 경제적인 마인드를 갖추기 위한 책을 한번 본다던가 아니면 어떤, 어, 어떤 물건을 찾는다거나 책을 쓴다던가 글을 쓴다던가 하는 시간을 많이 보내기 있기 때문에 꼭, 어, 알아야 될 것은 그 회사에서 하는 일로 끝나서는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야근을 여덟 시까지 하고 집에 오면 아홉 시가 되는 거고, 어, 그 사이에 이제 가정일을 하고 하다 보면은 뭐 유튜브를 뭐 한두 개 정도 보고 이렇게 하고 하루를 이제, 어, 끝내버리는 이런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은 정말 많습니다. 제 주위도 많지만. 그래서 이렇게 해서는 나의 삶이 바뀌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남보다 많은 월급을 받습니다. 사실은 이것도 좋은 거라고 볼 수도 있죠. 그러나 저는 이제 관점이 조금 다른 게, 어, 이렇기 때문에 이게 일종의 마약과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월급이 상대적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월급을 받기 위해서 또, 어, 기계처럼 내가 일을 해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힘들어도 참아야 되고, 어, 회사 일에 올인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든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남보다 월급이 많기 때문에 당연히 집을 살 수도 있겠죠. 집을 사는 사람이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렇게 됐을 때 보통은 대출을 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대출 이자가 있으니 힘들어도 참고 생활을, 이제 회사 생활을 하게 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자신의 어떤 굴레를 스스로가 이제 만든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어, 뭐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집을 사서 집의 어떤 가치가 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나 이 대출 이자가 항상 있을 수밖에, 어, 없는 거고, 이 금액 자체가 좀 클 수도 있겠죠. 당연히 대, 대기업에 다니는 직장인들은 조금 더 비싼 집을 살 수도 있는 거니까, 좋은 입지에. 그렇다 보면은 나의 월급이 많더라도 실제로 내가 쓸 수 있는 또는, 어, 집 이외에 투자할 수 있는 이런 저축을 많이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저축은 매월 백만 원 하기도 어려운 게 사실은 제 주위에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만 원을 버는데 그 백만 원으로 일억 버는데 십 년이 걸린다는 누구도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죠. 그러나 일억 버는데 십 년이 걸리면 정말 이거는, 어, 너무 그 오래 걸리는 거고, 나의 어떤 경제적인 자유는 사실은 이런 방식으로는 이루어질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도 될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나이가 사십이 넘고 오십이 넘으면 사실은 생산성이 낮다라는 이유로 약간 업무에서 좀 소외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됨, 되는 과정에서 이제 내 퇴직 후의 삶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건데, 이러면서 퇴직을 앞두고 뭘 해야 할지 고민을 하, 하게 된다는 겁니다. 퇴직이 뭐, 어, 퇴직 정년 연령이 육십 세 이렇게 되지만 실제로는 제 주변에도 오십이 넘어가면 퇴직을 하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유, 남는 건 이제 퇴직을 할 때 남는 건 유일하게 퇴직연금과 집뿐이죠. 집은 역시나 집을 뭐 비싼 집을 팔고 약간 뭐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면서, 어, 추가적인 소득이, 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집에, 동일한 집에서 같이 산다고 생각을 했을 때 남는 거는 퇴직연금뿐입니다. 그래서, 어, 퇴직연금으로 예를 들면 프랜차이즈 어떤 사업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또 중소기업에 재취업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은 안 봐도 뻔할 정도로 힘든 삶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삶을 사는 사람들은 평생 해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대기업에서 중소기업으로 가고 나이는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나의 어떤 월급은 점점 줄어들게 되고, 어, 업무에 대한 어떤 만족도 또는 회사에서 나를 보는 어떤 기대감 이런 것들이, 어, 굉장히 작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서 더 힘들어지는 상황이고 눈치를 봐야 되고 이런 상황이 계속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노후가 훨씬 더 풍족해지고 어느 나이 되면은 내가 부자, 부자로 살 수 있고 경제적으로 독립을 할 수 있다라는 확신만 있다면 사실은 이렇게 해도 상관없겠죠. 그러나 이렇게 해봐야 하루하루를, 어, 그냥 연명하는 것, 것일 뿐 이게 어느 시점에서 내 노후가 이제 완전히 독립이 된다, 이런 보장은 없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프랜차이, 프랜차이즈 사업을 할 경우에도 경험이 없으니까 결국에는 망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제 주위도 많고, 어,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뭐 이렇게 되면은 노후 빈곤은 당연히 옵니다. 왜냐하면 경제적으로 성공하지 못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많은 준비를 못했기 때문에 노후 빈곤은 올 수밖에 없는 거고, 외로워지고 소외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어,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노인 빈곤율, 노인 자살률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나 안타까운 현실이지만 대기업이라고 해도 해서 바꿔, 바뀌어지는 거는 하나도 없다. 오히려 더 위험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장점은 남보다 높은 수준의 월급의 안정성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은 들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봐, 해보면 월급은 마약과도 같은 것이다. 이 월급 때문에 라도 힘들어도 또는 소비도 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고, 차도 좀 더 좋은 차를 사려고 하는 거고, 그 이면에는 전부 다 이 상대적으로 높은 월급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이 높은 월급을 가지고 자산을 불리는 데 써야 되지, 이렇게 소비하고 그리고 어떤 집을 사는데 조금 더 비싼 집, 사실은 비싼 집을 사는 거는 좋을 수도 있죠. 그러나, 어, 부동산에만 모든 거를 자산을, 어, 갖는 거는 사실은 그건 리스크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의 생각을 한번 좀, 어, 이야기를 해보면, 회사의 삶과 그 다음에 가정에서의 삶, 이 두 개만 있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특히나 이 회사의 삶에 올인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의 삶, 가정에서의 삶 플러스 어떤 경제적인 관점에서의 삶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지금의 나의 어떤 두 번째, 어, 인생에 대한 준비일 수도 있는 거고, 그다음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고 내가 잘하는 일을 찾는 그 과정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그 다음에 기본 경제적인 공부, 어떤 제가 몇 번씩 강조드리는 농지연금이 무엇인지, 이게 정말 나한테 이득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공부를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가야 되는 거죠. 그러나 제 주위에 있는 어느 누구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전혀 관-, 갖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어, 그래서 경제적인 자유와 나의 노후를 생각하고, 어, 심각성을 받아들이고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우상향하는 자산을 계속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집 하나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고, 집 하나 있고, 어, 많은 월급으로 소비하고 저축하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상향하는 자산을 가져야 된다. 저는 이게 농지라고 생각을 하고 미국 어떤 주식이라고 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은 미국 주식, 특히 미국 이티에프로 운영을 하고, 나의 어떤, 어, 어, 그 외 연금은 농지연금으로 준비를 하게 된다면 월 오백, 오백 이상 월 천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퇴직 후에 나의 사-, 제이의 삶을 항상 바쁘더라도 힘들더라도 준비를 해야 된다고 저는, 어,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과 내가 잘하는 거를 확실하게 안 다음에 이 부분이 어떻게, 이 부분은 어떻게 나의 어떤 장점을 살려서, 어, 수익화를 할 수 있고 경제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퇴직금과 개인연금은 꼭 연금 형태로 받아야 된다. 사실 지난 시간에도 한번 공유를 드린 적이 있지만 우리나라 대부분의 직장인들이, 어, 퇴직금을 받게 되면 목돈으로 받아버리고 어떤 치킨집을 하고 피자집을 하면서 다 써버리고 망해버리는 이런 상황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런 퇴직금과 개인연금은 꼭 연금 형태로 받아, 받고 운용만 잘하면은 원금의 손실 없이, 어, 꼭 매월 따박따박 나오는 연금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어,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일 수 있지만, 어, 제가 꼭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던 주제이기도 합니다. 저와 같은 대기업 직장인들이, 어, 오히려 이 노후 준비라는 관점에서 보면은 좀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을 수도 있다. 이 부분을 꼭 빠져나오고, 어, 내 스스로 내 노후에 대해서, 그 다음에 나의 제이의 인생에 대해서 준비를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